안녕하세요. 광교곰입니다. 어, 오늘은 서울에서 멀지만 청약할 만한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송도자이입니다. 어, 송도자이크리스탈오션은 서울 중심에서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어, 서울 출퇴근은 상당히 멉니다. 어, 특히 이제 송도에서도 그 바닷가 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대교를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그 view는 굉장히 환상적입니다. 그 서해안의 일몰과 어, 인천대교를 바라볼 수 있는 view는 상당히 좋습니다. 하지만, 어, 서울 가려면, 어, 센트럴파크역이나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인천대 입구까지 나와서 또 지하철을 갈아타고 뭐 버스를 갈아타고 이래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서울 출퇴근은 어렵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view 좋고 아파트는 굉장히 고급으로 짓습니다. 그래서 평당 이천삼백만 원이 넘고요. 어, 일부 펜트하우스는 뭐 거의 이십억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어, 나름대로 view가 좋기 때문에 뭐 나름대로 인기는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뭐 특히 이제 출퇴근이 자유로운 분들, 뭐 연예인이나 뭐 사업가들 이런 분들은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view는 좋지만 일상생활은 상당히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바닷가 쪽에 있기 때문에 모든 그 편의시설은 이 인천대 입구역이나 센트럴파크 이쪽으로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나름대로 장점은 있지만 신중하게 청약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평자이는, 어, 제가 따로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이제 크게 말씀드릴 건 없지만은, 어, 서울에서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청량리역까지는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근데 이제 그 바로 역세권이기 때문에, 바로 가평역 역세권이기 때문에 서울 동북부로의 출퇴근은 가능하고, 어, 분양가도 쌉니다. 물론 이제 가평이 시도 아니고 읍입니다. 그래서 싼 게 당연한데, 하여튼 그 서울 중심, 수도권 중심으로 생각을 하면은 분양가가 뭐 비교적 쌉니다. 왜냐하면 서울은 지금 분양가도 비싸고, 어, 분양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서울이나 서울 인근의 인기 지역에서는 분양 자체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좀 싸고 좀 멀지만 좀 싸고 괜찮은 단지를, 어, 마-, 그 단지를 이제 내 집 마련하신다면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그 옆에 이편한세상베스트원도 곧 분양을 합니다.
어, 아직 모집 공고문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 가평자이는 역에서 십 분 이내 역세권이고 이편한세상 베스트원은 역에서 한 이십 분 걸립니다. 그래서 걸어다니기는 좀 먼 거리고, 어, 버스를 한번 타야 됩니다. 그래서 이편한세상 베스트원은 저는 그렇게 추천하진 않습니다. 가평자이까지만, 어, 추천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평택지제역 자이가 있는데 아직 모집 공고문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역시 그 서울의 중심에서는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 평택 지제역이 한 십이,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평택 지제역은 국철 일 호선과 에스알티가 지나는 환승역입니다. 그래서 그 거리는 상당히 멀지만 그 서울이나 수서역 쪽 가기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특히 이제 평택이나 뭐 화성 이쪽에는 산업단지들이 많기 때문에 이쪽 생활권이신 분들은 뭐 그냥 청약하셔도 되고, 수도권 서울 출퇴근을 하시는 분은 가능은 한데 좀 멀긴 합니다. 하지만 좀 거리가 멀더라도 초역세권인 경우는, 어, 뭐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사실 작년에 이제 평택 더샵 센트럴시티, 그러니까 이제 평택 지제역 바로 앞에 있는데 저도 이제 청약을 할까 말까 하다가 아, 여기 너무 멀다 그래서 안 했는데 사실 지금 프리미엄이 상당히 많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택 지제역 자이는 더샵 센트럴시티보다는 조금 멉니다. 하지만 뭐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서울 출퇴근도 가능은 합니다. 뭐 이렇게 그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하여튼 가능은 하기 때문에 뭐 하여튼 내 점, 내 집 마련하는다는 입장에서 보면은 그렇게 나쁜 선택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종시 리첸시아 파밀리에가 이제 분양을 하는데, 어, 세종은 뭐 출퇴근하기는 멉니다. 하지만 이제 분양가가 쌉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세종시는, 어, 지금 프리미엄이 상당히 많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목적으로는 괜찮습니다. 어, 에이치 투 블록, 에이치 쓰리 블록 주상복합입니다. 에이치 투가 칠백칠십 가구에 일반 분양이 이백십일 가구고요. 에이치 쓰리가 오백팔십 가구에 일반 분양이 백육십오 가구입니다. 여기는 이제 공무원들을 위한 특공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반 분양이 이렇게 많진 않지만은, 어, 분양가가 싸고 세종시 집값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투자 목적으로는 청약할 만합니다. 하지만 뭐 출퇴근은 여기는 이제 불가능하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 서울에서는 좀 멀지만 뭐 청약할 만한, 뭐 지금 서울이나 서울 인근의 인기 지역을 청약하면 좋지만 사실은 이제 가점이 낮은 분들이나 싱글들은 어, 실제로 당첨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꼭 내 집을 마련해야겠다면은 뭐 이런 단지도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꼭 제가 추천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어, 오히려 이런 단지들이 이제 기회가 될 수도 있고요. 어, 세종시랑 평택시는 어, 전국구로 청약을 합니다. 세종시는 이제 행정도시 이전 때문에 그렇고, 평택은 미군 어, 부대 이제 이전 때문에 그 오픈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에서 청약이 가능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송도자이도 뭐 그 여러분 형편에 따라서 괜찮은 분도 있습니다. 모두에게 좋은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가평자이나 이편한세상 베스트원 같은 경우도 뭐 서울에서 좀 거리는 멀지만은 어, 생활권이 이제 서울 동북부 쪽이신 분들, 또 춘천이신 분들은 뭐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강력하게 추천하는 건 아니고요. 이런 단지도 있고 그 각자의 형편이나 생활권에 따라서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는 있다는 겁니다. 이상입니다.